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인천 국제항로 해양정보입니다. 우리나라 설날과 마찬가지로 중국에서는 춘절이 시작되는데요. 춘절은 사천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중화민족의 가장 성대한 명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십사일부터 삼십일까지 약 일주일간 춘절 기간이고요. 폭죽놀이와 춘완 프로그램 등 다양한 춘절 행사가 진행되겠습니다. 입출항로의 전반적인 선박 운항지수는 종일 일 단계로 안정적이겠습니다. 바람은 강할 때 초속 십 미터 안팎으로 다소 불겠는데요. 선박 운항에는 큰 차질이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. 인천발 단둥행 여객선은 동방명주 육 호가 준비되겠습니다. 오후 다섯 시 삼십 분에 출발해서 음력 일월 일일인 토요일 오전 아홉 시에 도착하겠습니다. 단둥으로 향하는 길은 강풍에 의한 높은 물결로 뱃멀미 지수 나쁨이 나타나겠습니다. 파고는 이 미터를 웃돌겠고요. 선내에서 잠을 청해야 하기 때문에 멀미 예방에 각별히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. 단둥에 토요일 오전에 도착하시면 영하 칠 도의 추운 날씨를 보이겠습니다. 하늘도 구름이 많이 껴서 흐리겠고요. 체감 온도는 보통 이, 삼 도가량 더 떨어지니 목도리와 두꺼운 외투 등 방한 대비 단단히 하셔야겠습니다. 인천항에서 저녁 일곱 시에 화동명주 팔 호가 석도로 출발하겠습니다. 설날 당일 오전 열 시에 도착하겠습니다. 석도로 향하는 뱃길도 험난하겠습니다. 다행히 오전보다는 해황이 좀 나아지겠지만 높은 파고와 강풍이 말썽이겠고요. 휴대폰을 보기보다는 먼 곳을 응시하는 게 멀미 대비에 좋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석도에 도착하시면 맑은 하늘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. 도착하시는 오전 열 시에는 약 오 도의 기온을 보이겠고요. 한낮에도 육 도 정도로 낮 기온과는 차이가 크지 않겠습니다. 다만 저녁에는 이 도까지 떨어지겠고 찬바람이 불어 감기 걸리지 않도록 건강관리 잘하시기 바랍니다. 국제항로 해양정보였습니다.